한국과 미국은 오랜 동맹관계이며 만약 한국이 타국으로부터 핵 공격을 받을 경우 미국은 핵 우산을 발동, 한국은 보호받게 됩니다. 하지만 동맹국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을인 경우가 많은데 강대국과의 관계에서는 아무리 동맹국이라도 어쩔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일본과 미국의 관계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동맹국이지만 한국과 미국의 관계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한국은 북한과 언제 전쟁을 치를지 모르기 때문에 한미 양국의 대화에는 늘 북한이 등장하고 미국은 북한보다는 치고 올라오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미국의 동맹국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일본은 미국의 가려운 곳을 때마다 잘 긁어주는 나라입니다. 때문에 한국은 일본과 같은 등급의 미국의 동맹국이지만 늘 미국의 동맹국 지위로 봤을 때는 일본에 밀리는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이런 느낌은 군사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런데 미국이 철떡같이 믿고 있는 동맹국 일본의 자위대가 정말 멍청한 짓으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현재 자위대 보유한 무기의 가동률이 고작 오십 퍼센트, 그동안 숨기고 숨겨왔던 자위대의 무기 가동률이 고작 오십 퍼센트라는 게 들통이 났고, 심지어 일본 항공자위대가 자랑하는 에프 투 전투기는 예산이 없어서 부품 구입도 못하고 돌려막기 중이라는 기사가 터졌고, 자위대가 사용할 탄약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을 홋카이도 한 곳에 쌓아놨고, 홋카이도에서 타 지역으로 탄약을 옮길 수단이 없어서 유사시 적군이 홋카이도만 점령하거나 미사일로 날려버리면 자위대는 총알 한 번 못 쏘고 망하는 겁니다. 자위대가 보유한 무기 절반은 비가동, 탄약 대부분을 홋카이도에 비축. 일본 니케이 신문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 자위대가 보유 중인 장비들 약 오십 퍼센트가 가동이 불가능하고 유사시 사용될 탄약을 비축한 장소도 냉전 이후에 한 번도 변경이 없이 현재 일본의 홋카이도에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고, 전쟁 발발 시 탄약을 즉시 이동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개전 시 즉시 대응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laughs> 개전 초에 홋카이도를 점령하거나 탄도미사일을 이용해 타격해버리면 자위대는 탄약 부족으로 한마디로 엿되는 상황입니다. 팩스 전송 후 탄약 이동. 음, 일본이라면 당연히 이렇게 할 것 같네요. 일본은 세계 국방력 순위 오 위에 랭크되어 있지만 현재의 개전 능력으로는 미군 정원이 오는 몇 주간을 버티기 힘들다. 이게 일본 자위대의 현실. 속빈 깡통에 불과한 게 이번에 자국 신문을 통해 들통이 났습니다. 자위대의 장비 가동률이 얼마나 심각하냐면 일단 항공자위대는 편대 훈련을 하기 위한 필요한 기체를 준비하는 것도 힘들다는 정도이고, 육상자위대나 해상자위대도 한번 훈련을 하려면 훈련할 수 있는 장비들을 준비하는 게 곤란할 정도라고 하니 말 다 한 거죠.
훈련할 장비가 없을 정도로 가동률은 엉망이고 겨우 장비들을 세팅하더라도 상부에서 팩스로 명령을 전달하니 각 자위대 단독 훈련도 어려울 지경인데 육해공이 함께 훈련하는 건 하, 보기만 해도 깝깝합니다. 이런 심각한 문제 때문에 최근 일본 방위성은 비공식적으로 조사를 실시했는데 정상 가동이 오십 퍼센트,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정비 중이며 이십오 퍼센트는 부품 예산이 없어서 기약 없이 대기 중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특히 일본이 늘 자국 항자대의 자랑이라고 말하는 에프 투 전투기의 경우는 부품이 없어서 매일 공식 정비가 일상화되어 있고 부품 돌려막기로 겨우 하늘에 띄울 정도라고 하네요. 이천이십이 년도 일본 자위대 예산 중 유지 정비 예산은 일조 일천억 엔으로 전체 방위비 예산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실제로 내부 상황이 어떤지 살펴보면 부품 부족으로 연기된 정비 대기까지 해소하려면 일조 일천억 엔으로는 턱도 없고 이조 엔 이상은 투입해야 현재 가동률 오십 퍼센트 상황을 그나마 겨우 벗어날 수 있을까 말까 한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조 엔 이상이면 일본 자위대 방위비의 사십 퍼센트죠. 음. 한마디로 이런 상황이 쉽게 해결될 가능성은 없고 자위대는 무늬만 자위대지 싸울 능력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탄약이 비축되어 있는 홋카이도를 보호하기 위해 남서 제도에서 적 미사일 요격에 사용되는 패트리어트 쓰리나 에스엠 식스도 며칠이면 바닥이 나고 자위대 탄약의 칠십 퍼센트가 비축된 홋카이도에 며칠 동안 탄도미사일 등의 공격만 가해도 일본은 싸울 능력을 잃게 됩니다. 개전 시에 수송선을 이용해 홋카이도에서 탄약을 운반하려고 하더라도 이걸 그냥 보고 있을 적군은 아니고 제일 먼저 타깃이 되겠죠. 즉 일본 자위대의 현재 수준으로는 유사시에 미군 정원이 도착할 때까지 버티는 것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적군이 홋카이도만 점령하거나 탄도미사일을 이용해 날려버리면 자위대는 심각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걸 알면서도 냉전기부터 지금까지 유지하는 걸 보면 참 답이 없는 나라입니다. 아마 얘들 머리에는 일본은 절대 전쟁 안 한다는 생각이 머리통에 박혀있는 듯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